할렐루야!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정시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주를 바라보는 중에 생각을 하고 언약 붙잡는 중에 마음을 품으며 기도드리는 중에 말을 하고 주와 함께하는 중에 살아가는 사람에게 속지 않는 믿음의 사람, 환경에게 속지 않는 언약의 사람, 믿음으로 결단하고 뜻을 정하여 주를 향해 감사하는 언약의 사람. 주를 바라보는 중에 생각을 하고 언약 붙잡는 중에 마음을 품으며 기도드리는 중에 말을 하고 주와 함께하는 중에 살아가는 사람에게 속지 않는 믿음의 사랑, 환경에게 속지 않는 언약의 사랑, 믿음으로 결단하고 뜻을 정하여 주를 향해 감사하는 언약의 사랑.
이 시간 이 기쁨 렘넌트가 대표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매주 말씀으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말씀 따라가는 삶으로 이삼칠 전도를 위한 영적 독립이 되도록 성령 충만 더해 주세요. 저를 속이는 사탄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꽁꽁 묶여 떠나가고 현장에 말씀 운동이 일어나 주변 친구들이 하나님 믿고 예배의 축복 누리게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오늘도 이 시간 정시예배 축복 누리는 우리 유초등부 렘넌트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말씀 따라가는 삶을 사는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삼칠 현장과 오천 종족에게 복음이 증거되고 이삼칠 전도를 위한 서밋이 되는 하나님의 절대 목표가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매주 말씀 듣는 이 예배의 축복을 누리고 있으면 여러분들도 모르게 어느 날 절대 주권이 믿어지고 절대 계획 속에 있는 것을 확인하게 되고 절대 언약을 붙잡고 절대 여정을 누리며 절대 목표가 이루어지는 것을 확인하는 시간표가 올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 선포되는 말씀을 나에게 주신 것으로 붙잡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주 붙잡고 따라갈 말씀의 제목은 이삼칠 전도를 위한 영적 독립입니다. 오늘도 말씀 듣기 전에 내 몸과 마음과 생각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겠다는 중심을 가지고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이 고백하면서 오늘도 집중해서 말씀 듣고 한 주간 승리하시다가 우리 금요일날 여름성경학교 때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이제 절대 시리즈를 마치고 이제 이삼칠 전도를 이루는 서밋으로 갈 초등부 Remnant 여러분들이 꼭 붙잡아야 될 비밀 열 가지 중에 오늘이 첫 번째입니다. 우리 서론에서 Remnant 여러분들이 이 영적 독립 이전에 알아야 될 것이 있다고 했어요. 그게 뭐냐? 눈에 안 보이는 영적인 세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위에도 눈에 안 보이는 공기로 인해서 우리가 숨쉬고 살지만 볼 수는 없어요. 그리고 바람도 있다는 건 알지만 볼 수 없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가 눈에 안 보이는 이 세상에 영적인 세계가 있는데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 나라에는 사탄과 또 귀신의 영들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 보니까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곧 사단이죠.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아도 될 것은 절대 주권을 가지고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만물을 다스리시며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과 주의 천사들이 하나님 자녀된 우리와 함께하시고 역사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에 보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고 하였고, 시편 구십일 편 십일 절에 보니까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가 누굽니까? 우리가 믿고 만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가는 모든 곳에 천군 천사를 동원하여 지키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말씀을 나에게 주신 약속으로 여러분들이 붙잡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멸망할 수밖에 없는 이 사단의 심부름하는 사람들을 살리는 이삼칠 전도를 위한 영적 독립이 되는 우리 유초등부 렘넌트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이삼칠 전도를 위한 영적 독립은 대체 뭐가 영적 독립이냐? 누구의 도움 없이도 혼자 있어도 살 수 있는 영적인 힘이 있는 상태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삼칠 전도를 위한 영적 독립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냥 나 혼자 먹고 살고 나 혼자 편하게 있고 그런 독립을 말하는 게 아니라 이 이삼칠 전도 살리는 플랫폼의 축복을 누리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영적인 힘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사단의 종노릇하며 힘없고 또 정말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찾아왔을 때 도와주고 오직 복음을 전달할 수 있는 영적인 힘을 가지고 있는 것이 영적 독립입니다. 그래서 이 영적 독립은 어떤 상황과 문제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로 우리 다윗은 어렸을 때부터 혼자 있을 때 영적 독립이 되는 시간표가 있었습니다. 어렸을 때요, 혼자 광야에서 양을 지켰습니다.
어느 정도 혼자 이렇게 양을 지키고 있었냐? 아버지가 아들을 잊어버릴 정도로 사무엘 선지자가 이제 하나님이 정하신 왕을 찾으려고 이새의 집에 갔는데 그 아들들을 다 보여주고 나서 하나님이 그 중에 왕이 될 사람이 없다라고 하니까 그때 이제 사무엘 선지자가 이새한테 혹시 다른 아들이 더 있느냐 이렇게 물어봤을 때, 아, 저기 혼자 광야에서 양치고 있는 막내가 있습니다. 이렇게 뒤늦게 생각날 만큼 다윗이 혼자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시간 속에서 뭐 했냐? 하나님과 소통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증거로 시편 오 편 삼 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라고 나와 있고, 시편 백십구 편 오십오 절에는 여호와여 내가 밤에 주의 이름을 기억하고 주의 법도를 지켰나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윗이요, 영적 독립이 혼자 있는 시간에 되어진 것입니다. 힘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이번 주 본문이 시편 이십삼 편이잖아요. 그 시편 이십삼 편이 언제 쓴 시냐면 사울 왕이 자신을 죽이려고 몇천 명의 군사를 동원해서 추격하고 있을 때 쓴 시가 시편 이십삼 편이에요. 그 중에 사 절에 보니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혼자 있는 시간에 이러한 영적 독립이 된 다윗이 어떤 상황과 문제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한 위기 상황 속에서도 오히려 여유가 있었어요. 자신을 죽이는 사울 왕을 죽일 수 있는 절호의 찬스가 두 번이나 왔었는데 죽이지 않고 살립니다. 그만큼 힘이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 여러분들이 혼자 있는 시간 속에 아무도 도울 수 없는 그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을 만큼 영적인 힘을 가지는 하나님과 소통하는 시간이 꼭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영적 독립은 혼자 있어도 외롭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과 소통하면서 영적인 힘을 얻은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 흔들리지 않을 뿐 아니라 혼자 있어도 외롭지가 않아요. 왜냐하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축복을 누릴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단이 혼자 있을 때 외롭지 않도록 문화를 가지고 다 만들어 놨잖아요. 생각하지 못하도록, 말씀 듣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걸 놓치도록 재밌는 거 여러 가지를 만들어서 외롭지 않다고 생각하게 만드는데 그것은 착각입니다. 여기서 말씀 안에서 말하는 혼자 있어도 외롭지 않은 상태는 이삼칠 전도를 위한 도전이 되어지기 때문에, 내가 붙잡은 언약이 있기 때문에 외롭지 않은 것입니다. 오히려 혼자 있는 시간이 정말 내게 주신 언약을 붙잡고 누리는 시간이 되고, 또 앞으로 다가올 미래를 미리 보고 준비하는 시간이 되기 때문에 그 시간이 외롭지가 않고 오히려 도전하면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고 준비하는 그 시간이 외롭지 않고 행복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정시예배 드리면서 아, 나 혼자 이렇게 정시예배 드리는 게 외롭고 다른 친구들은 다 놀고 있는데 나만 서밋 타임 해야 되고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아직 외로운 상태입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이렇게 정시예배 축복 누리면서 하나님과 소통되고 그 안에서 성취될 언약의 말씀 붙잡고 누리며 다가올 미래를 준비하는 도전을 하고 있으면 그게 외롭지 않은 상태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무도 나를 도와주지 않을 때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말씀을 생각하고 말씀을 붙잡을 수 있는 절호의 찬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시간을 가져야 돼요. 하나님과 소통하는 시간 속에서 하나님 주신 힘을 가지고 어떤 상황과 문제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혼자 있어도 외롭지 않은 그러한 이삼칠 전도를 위한 영적 독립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로, 혼자 있을 때 살아남을 수 있는 힘으로 어떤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고 혼자 있어도 외롭지 않은 이삼칠 전도를 위한 영적 독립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말씀 따라가는 삶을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지속해야 돼요. 이거는 가장 기본입니다. 그래서 기본 중에 기본이 정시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나이 때는 이 시간만 그냥 해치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 말씀을 나에게 주신 언약으로 한 말씀이라도 붙잡아도 끝입니다. 그래서 정말 말씀 따라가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정시예배가 내 삶의 가장 당연한 기본이 되어지도록 준비하는 렘넌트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시간 속에서 말씀 따라 살고 있으면 영적 독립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번 주 여러분들이 특별하게 정시예배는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거고, 해야 될 미션이 말씀 안에서 변화된 나의 신분을 붙잡고 누려야 돼요. 이 말씀을 정말 나의 것으로, 나에게 주신 약속으로 붙잡고 누리는 시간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어떤 사람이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하였습니다. 내가 정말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어마어마한 축복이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 왜냐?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예수님께서 대신 죽으셨다니까요. 원래 우리가 죽어야 되는데 우리는 죄가 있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죄 없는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면서 하나님 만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그만큼 여러분들은 구원받은 귀하고 소중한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친한 친구가 있어도 그 친구를 대신해서 죽을 수 있는지 참 어렵거든요. 근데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하여 우리를 창세전에 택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그 축복을, 그 신분을 여러분들이 이번 주에 붙잡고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늘 지켜주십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말씀에 보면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은 졸지도 않고 주무시도 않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지키세요. 영원히. 그리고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신다고 하였습니다. 여러분들 문제와 사건 모든 것들이 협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것은 여러분들 통해서 복음이 증거되게 하시겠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 만날 수 있는 이 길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전달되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이 이번 한 주간 말씀 안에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시면서 나를 구원해 주신 소중하고 귀중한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늘 생각하면서 아침마다 고백해 보세요. 고백하면서 현장 가보세요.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언약 붙잡고 모든 일을 가치 있게 하고 모든 사람을 소중하게 대하는 자세를 갖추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에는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면서 지키는 자는 세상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고 하였어요. 여러분들이 서밋으로 갈 거기 때문에, 그리고 여러분들이 구원받은 귀하고 소중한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하는 모든 일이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살릴, 여러분들 가는 모든 현장 살릴 작품이 되고, 또 여러분들 통해서 사단의 종노릇하며 죽어가는 친구들이 살아나게 될 것을 믿고 계속해서 나의 신분 기억하면서 말씀 따라가는 삶을 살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잠언 십육 장 칠 절에 보니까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화목하게 하시겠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지키시고 함께 하시기 때문에 누구도 여러분들 해할 자가 없어요. 그 해한다 하더라도 뭔가 사건이 있더라도 그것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서 이루어진 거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요. 무슨 계획? 여러분들 통해 그 일을 통해서 복음 붙잡게 하시고 말씀 언약 붙잡게 하시고 그 복음을 증거하게 하시려는 계획. 속지만 않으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말씀 따라가는 삶을 살면서 이삼칠 전도를 위한 영적 독립이 되면 여러분들이 먼저 참 행복하게 되고, 여러분들이 행복한 삶을 보고 부러워하며 찾아오는 이삼칠 현장 살리는 플랫폼과 지교회 세우는 제자의 자리에 서게 됩니다. 그래서 한 주간도 승리하고 이삼칠 전도를 위한 영적 독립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정시예배 축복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모든 렘넌트들이 예배 시간에 선포된 말씀이 나에게 주신 것으로 믿어지는 은혜를 더해 주시고, 말씀 따라가는 전도자의 삶을 살면서 이삼칠 전도를 위한 영적 독립이 되어 참 행복 누리고 이삼칠 현장 살리는 플랫폼, 지교회를 살, 세우는 제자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내가 주를 사랑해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내가 주를 사랑해요. 여호와는 나의 반석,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 되심이라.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뿌리시요 나의 산성이 되심이라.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내가 주를 사랑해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내가 주를 사랑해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내가 주를 사랑해요. 여호와는 나의 반석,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 되심이라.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뿌리시요, 나의 산성이 되심이라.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내가 주를 사랑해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내가 주를 사랑해요. 내가 주를 사랑해요. 내가 주를 사랑해요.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